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평안하셨죠? 오늘도 제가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 날씨는 매우 맑고 청량합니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답답한 집안에 계시지 말고 기회 만들으셔서 밖으로 나오세요. 정말 하늘 높고 푸르고 청량한 공기가 정말 좋습니다. 오늘 이곳에는 지금 어, 폭염주의보가 내렸습니다. 바깥 기온이 백십 도까지 오른다 하니까 지금 제가 있는 이곳도 어, 살결이 굉장히 따가운 그런 느낌이네요. 네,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든 소망인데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찍이 치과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어, 잇몸에가 어, 그 한 십 년 전에 이를 뽑았는데 그 이 뿌리가 남아있다고 그래요. 어느 치과에서 며칠 전에 가서 어, 입이 좀, 어, 어, 벌리고 오므를 때 이렇게 부자연스럽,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 검진을 해봤더니 어, 치근이 남아있어 갖고 그런다 하기에 그, 그 사람들이 좋은 병원으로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한 삼십 마일 달려가서 어, 치과 전문의를 만나서 지금, 어, 검진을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엑스레이 가만히 서 있으면은 그 엑스레이가 자동적으로, 어, 제 얼굴을 이렇게 돌면서 촬영을 정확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결과를 이제 보니까 치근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제 잇몸에 뼈가, 어, 뼈가 돌출되어 있대요. 그런 것을 또 다른 의사는 그 치근이 남아있다 해가지고 수술해야 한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사들도, 어, 각양각색입니다. 잘못 오진하면은 얼마나 고생할 수가 있겠네요. 제가 치근이 남았다고, 어, 그것을 수술해야 한다 하기에, 어, 그날 저녁에는 굉장히 잠도 안 울더라고요. 그렇게 예, 그냥 뭐 여러 가지 그냥 공상이 생겨가지고 뭐 요새 이빨 잘못 뽑다가 어, 그 치명적인 그런 불행을 당한 사람들도 있다 하니까 그 그냥 쉽게 넘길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이 안 오라요. 그 하룻밤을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그래 이제 다른 치과로 자기들은 못한다 하고 다른 치과로 전문의를 소개를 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갔죠. 가서 아침에 에, 정밀 검사를 딱 해보니까 치근이 남아있는 것이 아니고, 어, 거기 그, 어, 저 잇몸 뼈가, 그 둘러있는 뼈가, 아, 그게 돌출됐대요. 그래서 내가 입을 벌리고 오므르는데 불편을 느끼는 것은 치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귀 밑에로 그, 어, 그 관절, 턱 관절, 거기에 턱 관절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런다고, 어, 관절 전문의한테, 예, 가라는 거예요. 그런 그 오진과, 어, 확진을 오고 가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거 정말 그 뭐 저는 여기서 이렇게, 예, 치과에서 경험한 일이지만은, 어, 내과에 뭐 심장이라든가, 어, 뭐 췌장이라든가 이런 간장이라든가 그 어려운 장기에 문제가 생겨서 만일 오진이 생긴다 하면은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아주 이거 우리가, 어, 짚고 넘어가야 할 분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제가, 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어떤 질병을 한 의사한테만 맡기지 말고, 어, 그 분야별로 전문의 찾아다니면서 좀 몇 사람은, 한 두 사람, 세 사람은 정도는, 어, 그, 어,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유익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예방하시는 분들, 어, 한 의사의, 어, 그런 조언만 듣지 마시고, 어, 잘못될 수도 있다는 거, 어, 이거 항상, 어, 생각하시면서, 어, 다른 의사한테도, 어, 검진을 권합니다. 어, 오진으로 인해서, 어, 고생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심지어는, 어, 어, 치명사에 이르기까지 이런 아주 불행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병만은 그렇게 전문의가 꼭 다 어, 잘한다고 생각, 물론 해야지요. 그렇지만은 또 그 중요한 부위는 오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저와 같이 이렇게 오진이 확실히 나타났어요. 이거 제가 이십구일 날 가가지고 어, 치과에서 어, 엑스레이 찍을 때는 어, 치근이라고 어, 그때 십 년 전에 뽑았던 이 그 뿌리가 남아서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한테 예, 그 통증이 일어나고 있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오늘 의사는 전혀 치근이 아니고 그, 어, 이를 심고 있는 턱뼈, 그 턱뼈가 어, 돌출되었다는 거예요. 그, 그, 이제 오늘은 어, 전체 그, 어, 엑스레이를 아주 삥 돌려서 어, 전부를 정확하게 찍었기 때문에 오늘 의사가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제가 보고 있네요. 그래서 이와 같이 만일 내가 이것이 치근이었다 하면은, 어, 치근이라 하고 수술을 잘못해버렸다 하면은 턱뼈를 갉아내볼 것 같아요. 그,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만일 잘못했다 하면은 나이 먹은 사람, 어? 아주 큰 일 날 것 같습니다. 이런 오진이 우리 주위에는 있고, 더욱이 늙어가는 사람들한테는 어, 이런 오진 발생 확률이 예, 더 높다 하니까 어, 우리 나이 먹어가면서 어, 당황하지 말고 어, 차분하게 예, 다른 의사한테도 어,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우리 예방과 치료에 아주 좋은 어, 그런 예, 어, 사례가 아닐까, 이렇게 제가 오늘 어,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진료의 결과에 좌왕우왕 하시지 말고 어, 그런 진료 결과가 나오면은 차분한 마음으로 어, 주위 사람들하고 의논도 하시고 또 자녀들하고 어, 상의도 해 보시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에, 그런 전문의, 다른 또 전문의 한번 찾아봐서 그 의사의 에, 진료와 소견을 들어보는 것이 에, 우리가 어, 예방과 치료에 굉장하게 아주 큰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예, 오늘 결론 냈습니다. 여러분, 어떤 질병이라 하더라도 어, 이러한 절차와 어, 그런 사례를 어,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어, 좋은 의사 만나서 어, 좋은 치료로 어, 질병 어, 치유되고 건강 회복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어떠세요? 제 오늘 어, 병원 사례가 참고가 되시면은 좋아요 한번 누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평화를 빌어드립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